강원도의 확산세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틀 연속으로 하루 1만 명대 확진자가 쏟아졌는데요. 오늘 상황은 어떤지 보도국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문영 기자, 오늘도 걱정이 큰데요. 현재 강원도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까지 발표된 코로나19 확진자 수를 보면 어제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강원도는 오늘 새벽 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도내에서 신규 양성 확진자가 10,043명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어제 같은 시간대 확진자 수보다 117명, 한 1% 정도 적은 것입니다. 지역별로는 원주가 2,900여 명으로 가장 많고 춘천이 2,100여 명, 강릉이 1,500여 명씩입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의 코로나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다는 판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강원도 전체 누적 확진자가 오늘로 19만 명을 넘겼습니다. 또 최근엔 보건소뿐만 아니라 일선 병의원에서도 코로나 확진 판정을 내리게 되면서 이런 통계를 다 모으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뒤늦게 통계치가 갑자기 뛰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환자 병상 부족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0시를 기준으로 강원도 내 의료기관의 코로나19 중환자 병상은 63개 가운데 62개가 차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상 포화 상태인데요. 이에 따라 다음 주부터는 코로나 환자 입원 방침이 확 바뀝니다. 지금은 당뇨나 폐질환 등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이 코로나에 걸리면 코로나 감염 증상이 위중하지 않아도 코로나19 중환자 병상을 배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중환자 병상은 감염 증상이 위중한 환자에게만 배정하겠다고 강원도는 밝혔습니다. 한편 백신 접종 부작용 의심 신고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0시 기준 강원도에 접수된 코로나19 백신 이상 반응 의심 신고 건수는 누적 16,900건이 넘었습니다. 이 가운데 중증 의심 신고는 134건인데요. 여기엔 사망 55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이와 별도로 급성 전신 알레르기 반응인 아나필락시스 신고도 76건 접수됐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